아름집 일 호집에 설치된 중문은 현관은 삼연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 같은 경우는 알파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현관 같은 경우 삼연동 같은 경우는 프레임을 설치를 하고 문 세 개를 갖다 넣으면 삼연동은 완성이 되고, 거실 같은 경우는 하부 레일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매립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. 타일을 깔기 때문에 그 타일을 깔기 위해서는 하부 요자를 심고 상부 레일하고 하부 레일을 심으면 그 다음에 문 세 개를 갖다 끼면 알파룸으로 완성이 됩니다. 실측서부터 시공까지 한 삼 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 완성을 하고 놓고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또 깔끔하고 환경도 많이 바뀌고 새로운 집에 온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